우리가 재회를 바라는 이유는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나는 아직까지 그 사람을 좋아해서입니다. 상대방은 여러 이유들로 나와 멀어졌지만 나는 그 사람을 좋아하고 있기 때문에 보고 싶고 그 사람의 생각이 궁금하고 다시 가까워지고 싶어 합니다. 이미 상대방은 이별의 길을 걷고 있지만 나의 감정은 아직 좋았던 기억 속에 멈춰 있습니다. 그래서 감정이 통제되지 못하고 참고 참은 그리움이 터져버려서 연락을 하게 됩니다. 집착적이고 매달리듯이 하는 연락만 아니라면 연락을 하는 것 자체는 나쁜 행동이 아닙니다. 다만 여기서 조심해야 할 것은 마침 상대방도 나를 그리워하고 있어서 대화가 잘 이루어지면 괜찮지만 만약 차단이 되어 있거나 연락을 무시해서 반응이 아예 없거나 나를 거부하는 부정적인 반응을 보게 되었을 때 이성적인 판단과 행동을 하지 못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나를 거부하니깐 그만 멈춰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지 않고 내 진심을 더 보여주기 위해 충동적으로 연락을 더 하게 되고 그 사람의 집과 직장에 찾아가거나 선물을 주고 편지를 씁니다. 나는 그 사람을 좋아해서 진심을 전달하기 위해 하는 행동이지만 과연 상대방은 이 모습들을 좋게 생각해 줄까요? 거절 신호를 무시하고 다가오는 나의 모습을 본 상대방은 어떤 감정이 들지 입장을 바꿔 잠깐만 생각해 본다면 누구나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진심을 알아주기보다는 더 멀어지려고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때 많은 분들이 나의 마음과 행동 때문에 상대방에게 불편함을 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헤어졌다고 해도 나를 좋아했던 사람이고 연인 관계였으니까 진심을 보여주면 마음이 변하지 않을까 하는 기대심이 있기 때문에 상대방의 선택과 감정을 존중하는 배려를 하지 않게 됩니다. 무조건 내 감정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물론 재회하고 결혼도 하고 더 돈독하게 지내신 분들도 계십니다. 그러나 이분들은 이별 후 존중하고 배려하는 마음으로 긴 시간을 보내고 여러 경험을 통해 서로의 소중함을 깨달으면서 재회를 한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과정이 아니라면 일방적인 마음과 행동으로는 서로를 위한 올바른 재회를 하기가 힘듭니다. 그 사람의 마음을 얻기 위해 노력한 만큼 나를 좋아해주지 않아서 원망스럽고 갑작스러운 상대방의 마음의 변화와 내 맘대로 되지 않는 상황 때문에 답답하고 힘들 것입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상대방의 입장을 생각하고 배려한다면 서로를 위한 진정한 재회와 사랑이 무엇인지 알게 되고 힘든 이별의 시간들을 잘 극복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